그리고 이 건물 자체가 38동 남아있는 러시아 거리 건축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이렇게 원래 모습을 보유한 건축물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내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건물 자체는
복원을 하면 원래 원형 모습이 안 드러나잖아요.
어,
네, 요새 기술이 이리 왔네.
그때 사진이나 뭐 있으면 복원 기술이 있으니까.
아니 지금 저거 들쳐놓은 거 보니까 지금 무슨 뭐 조금 수리 중인가?
예, 옛날 1899년 러시아 시청이에요. 그때는 달리니라고 했죠. 달리니, 먼 도시라는 뜻입니다.
달리니.
아, 달리니 먼
달리니,
그게 그런 뜻이구나.
도시야.
예, 먼 도시라는 뜻이에요. 러시아어로.
어.
그게
그러면 저 건물 자체는 요즘 뭐로 활용을 하고 있나요?
아니요.
아니고 그냥 빈 건물이에요?
예, 예.
뭐 박물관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저 뒤로 가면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은 있고. 나도 그거 가봤어요, 화장실. 아, 그냥.
거기 뭐라고 쓰?
아, 러시아 거리를 걸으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글쎄요. 조금 기대는 했는데 기대 밖으로 이렇게 인상 깊게 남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러시아니까 좀 화려하고 조금 세련된 거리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중국 대련에 또 다른 러시아 거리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경이롭고요. 앞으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한국에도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는 독특한 거리를 좀 조성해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막상 와보니까 이제 그 대련이라는 곳을 사실 오기 전에는 잘 몰랐는데 와서 역사와 뭐 그런 이제 문화적인 거, 음식 뭐 여러 가지로 너무 좋았고요. 또 같이 오신 분들이 너무 이제 역사적으로도 해박하시고 그래서 듣는 이야기도 많았고 막상 오니까는 뭐 여러모로 날씨도 좋고 저는 여행객으로서 <laughs> 참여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그 시조로서의 그 만족도를 한번 말씀해 보세요. 만족하십니까? 아, 네.
우리가 지금요 러시아 거리에 있는데 저 가운데, 자, 우리 러시아 거리가 어때요?
이제 흥남철수 기념사업회가 많은 또 영향력을 좀 미칠 수 있고 좋은 저희 취지를 좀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 임원들의 팀워크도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임원 연수를 통해서 앞으로 이제 또 차세대의 그 나아갈 방향이라던가 조금 더 이제 발전적인 부분들을 같이 합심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획을 해봤습니다.